동구 노인대학 학우 여러분 안녕하세요. 제십오 대 전 학생회장 차광열이라고 합니다. 먼저 이렇게 좋은 기회를 주신 박숙희 학생회장님께 감사하다는 말씀 드립니다. 코로나가 야속하긴 해도 덕분에 이렇게 유튜브 영상에도 출연해보니 색다른 경험이 아닐 수 없습니다. 점점 뜨거워지는 날씨를 보니 이제 본격적인 여름이 다가왔다는 게 실감이 납니다. 날씨는 더운데 마스크까지 하고 있으려니 많이 지치고 힘드시지요. 저는 매주 월요일 학교 옆 주간, 주간보호센터에서 재능나눔 봉사활동을 하고 있고, 매주 화요일엔 사군자도 들으며 학우 여러분들과 뜻깊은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. 모두가 불안하고 불편한 상황이지만 하루하루 빨라지는 백신 접종 속도를 보니 조만간 코로나를 극복할 수 있을 것이란 희망이 보이기도 합니다. 모두 건강하시고 학교에서 뵙는 날이 하루빨리 다가오기를 기도하겠습니다. 우리 학우 여러분들 모두 더운 날씨 탓에 몸도 마음도 쉽게 지칠 수 있으니 충분한 휴식을 가지시고 여유로운 마음으로 즐겁고 행복한 시간 보내셨으면 합니다. 다음 캠페인을 이어갈 참여자로는 도운환 전 학생회장님을 지목하겠습니다. 도운환 회장님 화이팅!